안녕하세요, 이프입니다. 오늘은 제가 무엇을 할 거냐면 바로 자작, 자작 택배를 할 거예요. 어, 자작 택배는 제가 직접 네, 한 거예요. 시끄러워도 양해 부탁드리고요. 네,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, 이프입니다. 오늘은 제가 그 자작 택배를 후기를 찍을 건데요. 네, 이렇게 커요. 네, 이 정도 크기예요. 네, 그러면 일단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이거는 바구니 같은 거. 사이즈는 한 뼘, 두 뼘, 거의 두 뼘 되는 거, 밑변이 두 뼘. 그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이거 맞고요. 그 다음에는 이거 가방. 온실가스 일 인 일 톤 줄이기. 에코백, 에코백으로 왔어요. 그 다음에는 이거 베개. 그 팔베개 다들 아시죠? 아, 목베개. 그거예요. 여기 꼬리 달려있고, 이거 표범? 표범인가? 아, 표범 아니고, 그 뭐지? 사자인가? 뭔가 한, 백, 백호? 백호인가? 어쨌든 이거 왔어요. 귀엽다. 이거 다음에는 가방. 가방이 왔어요. 이거는 Made in Korea라고 써져 있네요. 이거는 한국에서 만들었대요. 여기와 이렇게 있어요. 이렇게. 그 다음에 이거. 이거는 그냥 보관통. 저는 귀걸이 보관통으로 쓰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거 두 개인데요. 일단 이렇게 왔어요. 이거 배, 배돌이, 아, 배돌이란다. 마론이죠, 마론. 마론. 이렇게 칸이 있어요. 간편하네요. 그 다음에는 냄새를 맡아보니까 편백 냄새 같아요. 이 고양이가 있고, 일단은 이렇게 밑에 어, 분필이 다 깨져 있네요.
분필, 칠판, 이게 지우개인 것 같아요. 이렇게. 그 다음에는 이거 막대들. 색깔 막대들인데요. 대량. 대량들. 어, 거의 제가 그냥 눈으로 보기에는 노란색, 주황색, 빨간색, 보라색, 초록색, 하늘색 등이 있을 것 같, 있는 것 같아요. 네, 이거 소개해드렸고요. 그 다음에는 이 액체괴물. 이 액체괴물, 여기 뭐가 있네요. 액체괴물 두 개가 왔습니다. 야광하고 그냥 있는 거. 그 다음에 이 토핑칸. 몇 개지? 일곱 개. 일곱 개 칸이에요. 이렇게 일곱 개 칸, 토핑 칸. 그 다음에 이거는 할로윈 때 쓰면 참 좋을 것 같아요. 여기다가 아주 작지만 달랑달랑거려가지고 여기다가 사탕 넣고 다니면 될 것 같아요. 그 다음에는 이거. 이거는 뭔가 박, 여기 주머니 같은데 이렇게 돼 있어요. 끈 좀 이렇게 하고 다닐 수 있으니까 편할 것 같아요. 아마. 그 다음에 이 우주락 분들 왔고요. 그 다음에 이 목공풀. 목공풀 왔습니다. 그 다음에 조금 이쁜 것 같은데 이거 장식품으로 쓸 수 있는 것 같아요. 이거 돌고래 안에 돌고래 두 마리 있는 거 장식품 같고요. 그 다음에 이게 마지막인데요. 로션이에요. 세타필이라고 써져 있는데요. 네, 이런 것 같아요. 로션. 로션 같아요. 근데 조금 찐득찐득한 건 비누인가? 아, 이거 딱 해보면 여기가 하얗게 올라와요. 로션 같이 이렇게 있네요. 네, 이렇게 봤어요. 이런 식으로. 그러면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